이천십육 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입고 있는 유일한 가죽 브랜드 도프제이슨의 이십사 에프더블유를 보면서 마음에 드는 제품들만 가져왔습니다. 일 차 미팅 때는 도식화랑 이미지로 이번에 나오는 신상을 추려가지고 한번 받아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 차 미팅 때 실물로 받아보고 하나씩 다 입어보면서 아 요거는 좀 아쉬운데 요거는 한번 더 입어봐야겠는데 하는 거 이제 추려가지고 일주일 동안 입어봤어요. 근데 날씨가 지금 촬영 시점에 너무 더워서 밖에서는 못 입고 이 내부에서 직원들이랑 같이 돌려가면서 입어보면서 이 제품의 장단점이나 활용도, 코디할 때 어떤 코디가 잘 어울리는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최종적으로 일곱 가지 제품을 픽스했거든요. 시간 없다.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들어가면서 스무스하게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프제이슨의 제품들을 입어보면서 스테디, 트렌디, 퍼센테이지로 좀 분류를 해봤는데 이 제품은 스테디 육십, 트렌디 사십 정도 되는 제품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스테디 백 퍼센트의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더블 라이더 싱글 자켓. 이거는 도프제이슨에서 계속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자 이번에 추천하기에는 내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할인율 최대로 이례적으로 최초로 오십 퍼센트 넘는 할인율 적용해서 십오만 원대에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공홈에서 단 하루만이에요. 예, 리얼 레더를 비건 레더의 가격으로 십오만 원대에 즐겨보고 싶다. 근데 너무 트렌디한 건 싫다. 스테디한 게 좋다 하는 사람들은 요거 두 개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영상에서 계속 추천했던 제품들이라서 요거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내가 지금 제대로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요거야. 형은 좀 트렌디를 제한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방금 보여줬던 스테디 제품들이랑 좀 다르게 비건 레더긴 한데요. 이 표면에 크랙을 줘가지고 지금 빈티지한 무드를 살린 거거든. 리얼 레더의 질감을 굉장히 잘 나타냈다. 입으면서 좀 느꼈던 거는 이 기장이 살짝 크롭해. 원래는 일반적인 아우터를 입으면 주머니가 이쪽에 있거든. 근데 살짝 위에 있다. 다리도 길어 보이고 요즘 트렌디한 핏이니까 이 정도는 또 이제 감안할 수 있잖아. 딱 무심하게 찔러 넣었을 때 이 정도 감성. 그리고 이 품이 막 졸라 헤비 오버사이즈 정도가 아니야. 살짝 여유 있는 정도. 컴팩트하게 떨어지는 라인에 스포티한 절개 디테일. 요걸로 이제 이 제품을 구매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내가 착용한 사이즈가 투 엑스라지인데 이 제품을 왜 첫 번째로 가지고 왔냐면 이 제품 만듦새, 디자인에 비해 가격이 놀라워서야. 이게 우리가 도프제이슨이 퀄리티를 높이고 가격을 낮추는 거를 업계 표준을 어떻게 보면 만들다 보니까 거기에 맞지 않은 가죽 브랜드들은 다 역사 속으로 사라졌거든. 이 놀라운 가격이 가능한 게 개발, 생산, 봉제, 공장, 관리, 제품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그 뒤의 과정을 상당히 체계적이고 효율적이게 세팅을 해버렸습니다. 나는 이 제품뿐만 아니라 도프제이슨 제품들을 입으면서 느꼈던 게 그냥 가격 좋다 수준이 아니라 시장 파괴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적당히 트렌디한 가죽 자켓 하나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러기드 엔틱 워싱 레더 자켓 한번 경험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버핏 풀업 스웨이드 자켓. 이거는 그냥 기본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스테디 팔십에 트렌디 이십 정도의 비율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기존의 도프제이슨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인 싱글 자켓의 스웨이드 버전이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온 싱글 자켓이나 블루종이나 내가 과거에 어떨 때 입으라고 했냐면은 강남 헌팅룩 그럴 때 입으라 그랬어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남성스러움을 묻혀서 입을 수 있는 자켓이거든. 이런 거 리얼 레더로 입으면은 묵직해.
그리고 표면감이 그 리얼 레더 특유의 그 간지가 올라온단 말이야. 그래서 웬만하면 나는 이런 아이템들은 리얼 레더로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한 번도 안 입어본 사람이 갑자기 리얼 레더 좀 고가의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가기 망설여진단 말이야. 가죽 자켓 입문용 해가지고 싹 한번 장만해보시는 거 강추드릴게요. 비건 스웨이드 원단이긴 한데요. 부드러운 터치감, 예, 리얼 스웨이드의 hairy한 질감을 잘 살려냈고, 당연히 리얼 레더 질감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만 리얼 레더에는 없는 가벼움, 내구성, 편리함 이런 것들도 가져갈 수 있잖아. 그래서 지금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비건 레더로 이것저것 다 만들고 있잖아. 우리가 뭐 돈이 없어가지고 리얼 레더를 못 사는 건 아니고요. 실용적으로 필요에 의해서 비건 레더로 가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패턴 있잖아. 너무 그렇게 막 오버사이즈 않고 어려 보이지 않고 어른들도 그냥 딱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요런 핏. 이게 내가 사 년 전에 추천했을 때도 클래식한 아이템이고 오래 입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입증이 된 거잖아. 너희들이 딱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 어, 지금 입어도 괜찮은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건 진짜 스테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야. 트렌드 아이템 다 꺼져 새끼야 했을 때 이 제품 하나 가져가 주시면 코디 활용할 때 재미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간절기에 세 번째는 육십 년대 모토레이싱 자켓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한 로드 바이커 자켓입니다. 바이커의 디테일이 여기 곳곳에 들어가 있는데요. 목 부분, 그 다음에 포켓, 그 다음에 절개 라인 이런 것들을 가죽 자켓으로도 많이 만들었는데 데님으로 싹 해가지고 남자다운 느낌 가득하게 반항의 상징인 원단이 뭐야? 가죽이랑 데님이잖아. 근데 이런 걸 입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자들이 나쁜 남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요거는 이제 나쁜 남자가 아닌 거야. 싸가지 없는 놈. 이런 데님 자켓을 근본으로 가겠다. 타입 원, 타입 투, 타입 쓰리 그걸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까지 입어왔고 좀 지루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레이싱 디테일을 적용한 데님 자켓으로 가면은 재미나게 입을 수 있어. 보통 라이더 자켓들이 좀 핏하게 맞아요. 이게 바람을 막 이렇게 빨아 해버리면 안 되니까. 근데 이건 또 이제 현대적으로 실루엣을 재해석해서 크롭한데 라인은 살짝 여유롭게 떨어지게 만들어서 스타일링하기에 굉장히 좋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잠갔을 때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요즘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좀 불편하면 옷을 못 입는데 이거 입고 거짓말 조금 못 해가지고 벤치프레스 할 수 있을 정도. 원래 바이커 자켓 보면은 막 adjuster 있고 여기 시보리 핏 조절할 수 있는 거 있고 막 이러잖아. 이런 디테일들을 웬만하면 다 덜어내서 가격도 낮추고 깔끔함을 싹 올려가지고 출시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 트렌디한 청자켓 좋은 가격에 하나 몰고 가세요. 다음은 워크 자켓. 미니멀하게 깔끔하게 나오는 워크 자켓 중에서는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이 딱 선택하기 좋은 제품이라는 거. 이 가죽의 느낌이, 이 밸런스, 컬러 조합이 정말 좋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짜치지가 않아요. 너무 새 제품 같지는 않고 약간 one washed 된 느낌이 나는 빈티지한 무드의 코튼 twill 소재거든. 두께도 생각보다 두껍지 않고 가볍고요. 이 지퍼 올렸을 때 이 시보리가 조여지기 때문에 이걸로 또 길이 조절할 수 있단 말이야. 섹시하게 싹 올려가지고 이걸 이렇게 너무 올리면은 북쪽에 계신 그분 느낌 좀 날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two-way 지퍼로 나왔으니까 이렇게 살짝 올려줘서 매치를 한다던가 아니면 열고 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는 카키, 코랄, 베이지 세 가지로 나왔는데 내가 이 카키 컬러를 가지고 와서 소개해주는 게 수컷의 냄새 이런 것들 나오잖아. 그러니까 첫 데이트하거나 이럴 때 동생 같아 보이는 남자들이 있어. 연하남 반존대하면서 막 그렇게 하는 남자들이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도 이렇게 남자다운 무드로 싹 입어줘야 돼. 자기야 춥지? 이 스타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이게 남자가 어떤 옷을 입던지 간에 나는 남성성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도프제이슨 옷들이 레더를 취급하잖아. 근데 레더 자체가 이 묵직하게 남자답게 싹 깔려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내가 추구하는 그 남성성을 깔고 가는 패션이랑 진짜 결이 잘 맞아. 어, 나 이거 입으니까 데이트하러 가고 싶다. 아, 스웨이드 가죽 자켓, 가죽 자켓은 올드하다, 야쿠자들의 전유물이다라고 생각했던 내 인식을 깨준 블레이저입니다. 이 제품은 스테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테디 팔십, 트렌디 이십 요 정도로 가자고. 용기 있는 남자들에게 주어진 선물, 그런 아이템이에요. 일반적인 남자들은 도전할 엄두도 못 낼 이런 스웨이드 자켓. 처음 봤을 때는 거부감 들어가지고 입는 시간도 아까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입어보고 지금까지 거부감을 가졌던 것만큼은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입었는데 어 괜찮더라고. 자연스러운 숄더 라인에 여기 딱 이제 어깨도 넓어 보여가지고 얼굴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덤으로 가져가시는 거고, 아까 전에 보여줬던 싱글 자켓이랑 같은 원단이야. 예, 이렇게 hairy한 느낌까지 살린 비건 레더. 스타일링 할 때는 바지 핏을 넉넉하게 가면 좀 힙한 느낌, 레트로한 무드가 나는 거고요. 적당한 핏으로 가면 스테디하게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데 라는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블레이저입니다. 이런 것들이 또 사무적인 핏이 아니라 구십 년대 클래식 tailored patterning을 가져가가지고 약간은 레트로한 느낌이 있는 그런 실루엣이야. 내가 가을에 일본 출장을 한번 가는데 그때 날씨 맞는다면 이 제품 가져가서 입고 싶은 마음이 있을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이런 것들 모자랑 같이 매치하면 좀 쿨한 느낌, 스타일리시한 느낌 가져가는 거고, 지금 나는 머리를 안 만지긴 했는데 젖은 머리로 싹 가면은 섹시한 느낌 제대로 올라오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이제 요긴하게 재밌게 try and enjoy 하면서 즐겨주시면 됩니다. 에, 기어 올리고 가자! 다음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souvenir 자켓. 내가 도프제이슨 이번 신상들을 쫙 놓고 보는데 한 가지 딱 눈에 띄는 컬러가 있더라고. 그게 바로 모카 컬러입니다. 지금 내가 계속 소개했던 블레이저, 싱글 자켓, 이 souvenir 자켓 다 모카 컬러거든. 가을 겨울 시즌에 입기에 정말 좋은 컬러잖아. 따뜻하고 포근하고 톤까지 다운되어져 있으니까 다른 컬러랑 매치했을 때 조화로운 거, 이것도 무시 못한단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리얼 스웨이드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현재 도프제이슨의 기술력으로 만든 비건 스웨이드입니다. 이 시보리도 그냥 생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베이지기가 도는 이런 컬러감이어가지고 붕 뜬 느낌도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지는 느낌 아니야? 이 파이핑도 역동적인 느낌, 에너지가 싹 올라오는데 전체적으로 컬러 밸런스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나는 스카잔이 눈에 익다 보니까 어, 스테디한 아이템 같은데 스테디 한 칠십 줘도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직원들이 스테디 칠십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해가지고 스테디 사십, 트렌디 육십으로 이 정도 비율로 싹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내가 처음에 블랙이랑 모카랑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나는 오히려 이 블랙 컬러가 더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 이 컬러 대비가 세잖아, 좀 더 얘보다. 블랙이 시크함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블랙을 추천하긴 하는데 내가 집에 간절기 아우터 블랙 컬러가 많다 라고 했을 땐 요 모카 컬러만한 게 없죠. 그 맨날 똑같은 가죽 자켓, 데님 자켓, 트렌치코트, 바람막이가 이제 질렸다! 라고 한다면 이런 souvenir 자켓 같은 거 유니크하게 하나 가져가줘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도프제이슨에서 프리미엄 라인도 있습니다. 요게 지금 프리미엄 라인 카코트거든요. 싹 보면은 프리미엄 라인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번 시즌부터는 프리미엄 라인보다 더 하이엔드 라인도 런칭한다고 하더라고. 원래 옛날에는 비쌌어요, 도프제이슨이. 근데 이제 가성비 라인으로 확대하고 나서 대중적으로 풀다 보니까 이게 돈이 또 흐르잖아. 그러니까 또 이제 하이엔드 라인까지 살짝 건드려주고, 그래서 니즈에 맞게 내 경제 상황에 맞게 가죽 자켓을 선택할 수 있게 돼서 더 좋은 것 같아. 지금 이 제품은 자동차 운전용으로 입었던 카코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디자인인데 workwear 무드가 있어. 이게 가죽 배색 넣은 것도 상당히 올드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인데 이게 올드해 보이지 않는 거에 한몫하는 게 컬러감이야. 이 블랙도 아닌 것이 브라운도 아닌 것이 체스트넛 컬러. 스웨이드가 원래 그 컬러의 깊이감이 으떼거든요. 이 스웨이드랑 체스트넛 컬러 만나버리니까 이 조합이 깊이감이 있고 아주 좋아. 확실히 리얼 레더는 이 hairy한 질감 그리고 기스도 잘 나 이렇게. 근데 또 요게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aging되는 멋이 있는 거거든요. 이 제품은 뭐 유행에 따라서 사고 안 사고 그런 아이템이 아니어가지고 한 스테디 팔십, 트렌디 이십 요 정도 줘도 괜찮겠다. 제품 자체가 묵직해가지고 핏을 보완하기에도 좋고요. 이 어깨 라인도 상당히 예쁘게 잡히고 마른 친구들이 입었을 때 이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나 지금 좀 말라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 카코트 자체가 엉덩이를 덮을랑 말랑하는 요 정도 기장감이어가지고 키가 너무 작은 친구들한테는 좀 비추를 드리고 싶긴 합니다. 그리고 또 너무 힙스럽게 매치하는 것보다는 또 적당하게 매치하는 게 가장 멋있어. 바지 통 넓은 거 같이 매치해도 괜찮은데 막 자수가 막 으뜨게 들어가 있거나 이런 아이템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적당하게 workwear풍 아니면 클래식 이쪽으로 해가지고 스타일링하는 게 어떤가. 뭐 스타일링하는 건 자유긴 한데요. 제가 입으면서 느꼈던 점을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가격은 그렇게까지 낮춰오진 못했어. 특별 할인을 오 퍼센트, 특별 쿠폰 십 퍼센트 해가지고 삼십일만 원에 가지고 왔는데 이걸 입어본 사람들은 어 정말 괜찮은 가격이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온라인에서 보는 너희들은 가격만 놓고 본다면 비싸다라고 느낄 수 있긴 하지. 근데 진짜 합리적인 가격대예요. 내가 오늘 소개해준 이런 가죽 브랜드, 도프제이슨 같은 브랜드가 지금 이제 더 나오지 않는 이유가 가격 졸라 눌러놓고 퀄리티를 높이니까 다른 브랜드들이 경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미 이런 부분들은 소비자들도 다 입고 느끼면서 각종 커뮤니티에서 도프제이슨을 찬양하는 글들이 정말 많고 스테디한 가죽 자켓 구매하기에 정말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트렌디한 아이템까지 한두 개씩 이제 나오니까 취향에 맞는 것들로 간절기에 남성성 깔고 쉽게 하시는 계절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